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대국은 제16회 후지쯔배 본선 16강전으로 이세돌 6단과 하네나오키 구단의 대국입니다. 하네나오키 구단의 기풍은 느리고 두텁게 두면서 잘 무너지지 않는 바둑이에요. 이창호 구단과 기풍이 매우 유사하죠. 천원전 3연패, 기성전, 본인방까지 석권하면서 2000년대 일본 바둑의 핵심 랭커 중 한 명이고요. 이에 맞서는 이세돌 6단은 다들 아시다시피 전년도 15회 후지쯔배 우승자이며 세계 최고의 기사로 거듭나던 때였습니다. 오늘 이 바둑은 초반부터 맹렬한 전투로 계속해서 부딪히는데요. 하네나오키 구단이 잘 풀리는 듯 하다가 중반전 이세돌 6단의 신나는 대마 사냥이 보는 이의 눈을 호강하게 만드는 그러한 바둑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하네나오키 구단이 흑이고요. 이세돌 6단이 백입니다. 덤은 6집 반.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흑이 우상기 날일자 굳힘, 백의 우변 갈라치기, 그리고 흑이 또 좌변 갈라치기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백이 아래쪽 다가오고 색감 벌림하니까 쳐들어가죠. 이때 하네나오키 구단 이 왼쪽을 밑으로 붙여서 넘어가자 하는데요. 자, 보통 여기서 가장 많이 두는 수법은 한 칸을 뛰죠. 한 칸 뛰고 백이 날일자라든지 아니면 한 칸이라든지 받아주면 요거 잡아주고요. 붙여놓고 벌림까지 이렇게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정석 진행입니다. 자, 하지만 실전은 밑으로 붙였는데요. 이 붙이는 수도 정말 많이 두어졌던 그러한 정석 중에 하나예요. 대신 조금 복잡해지는데 여기서 백은 복잡하게 갈 수가 있고요. 또는 되게 간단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간명한 방법은 요 교환만 해놓고 그냥 받아주는 거예요. 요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흑이 손을 빼게 된다면 이걸 젖히고 잡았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아야 되는데 백이 넘어가 버리죠. 흑의 집이 싹 사라지거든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막으면은 요걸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때 요 1번에 돌이 있는 것과 없는 게 흑이 3, 3을 들어갔을 때 처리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져요. 여기에 돌이 있으면 이렇게 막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막아서 이렇게 흑이 귀에서 살고 백이 상변 쪽으로 진출을 하는 거고요. 1번에 돌이 없다면 실전 진행과 이제 같아지는데 여기서 이쪽을 밀고 나가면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1번 자리에 백돌이 오게 되면 보통 흑은 이 한 점을 두텁게 잡아놓고요. 이때 백이 붙여서 활용, 흑이 호구 자리 뻗을 때 젖혀서 활용해 놓는 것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도 정석 진행이에요. 자, 여기에서 5번을 젖혀놓는 이유는 어차피 왼쪽을 쳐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나중에 3, 3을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당하죠. 여기까지. 근데 5번으로 하나 젖혀놓게 되면은 흑이 3, 3을 들어와서 요 10번 자리 젖혀서 밀고 들어가는 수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 왼쪽에 상대방 진영이 강할 때는 5번과 6번의 그 교환을 해놓고 손을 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가장 간명한 방법이고요. 자, 이제 복잡한 방법은 실전 진행인데요. 이걸 젖혀서 잡습니다. 자, 그리고 흑이 이렇게 단수 칠 때 이렇게 이어서 이 왼쪽 변쪽은 백이 접수를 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흑은 선수를 잡아서 귀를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막죠. 아까 제가 요 위에 백돌이 있을 때는 흑이 넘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막고 호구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건데 위에 백돌이 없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백은 한 칸이 아니라 두 칸, 세 칸까지 갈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건 흑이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흑은 이쪽을 밀고 나갑니다. 백이 젖히고요. 흑이 같이 젖혀나가고 빈삼각 이때 이런 식으로 지키면서 여기서부터 전투가 강하게 벌어지는 거죠. 실전 진행이에요. 자, 날짜 쉬어가고요. 빈삼각으로 나옵니다. 모양이 나쁘지만 백의 약점 때문에 백이 후퇴할 수밖에 없고 이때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백이 날짜 쉬어가고 밀고 나가서 한 칸 뛰고, 자, 왼쪽 넘어갈 때 밀고 나가는 진행. 정말 많이 두어졌던, 정말 많은 연구가 있었던 그러한 전투의 진행들이고요. 이때 이세돌 6단이죠. 당시는 이세돌 6단 이 상변 쪽을 압박을 하는데요. 지금 백의 약점이 있어요. 끊어지는 약점들. 또 가만 놔두면 흑이 이런 식으로 활용들을 하면서 이렇게 모양들을 키워갈 수가 있죠. 그래서 보통 이런 모양에서 행마의 급소, 모양의 급소는 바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자리예요. 근데 그냥 뛰면은 흑이 일단 귀를 하나 막아 놓고요. 상변을 지키게 되는데 이 상변 쪽이 너무 쉽게 흑집으로 굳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세돌 6단은 이 그림이 싫었기 때문에 자, 상변 쪽을 먼저 다가섭니다. 흑이 나가면 그때 호구쳐서 지키겠다. 그리고 흑이 밀고 나오면 그때 이렇게 한 칸 뛰면서 상변 쪽에 흑이 집을 쉽게 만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싸워가자 라는 거죠. 자, 이게 이세돌 6단의 선택이었는데 하네나오키 9단 한 발 더 갑니다. 입구자가 아니라 여기까지 가요. 백이 이어준다면 그때 입구자로 나오겠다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되면은 백의 모양이 지금 살짝 찌그러졌잖아요. 깡통처럼. 그러니까 이거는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래서 이세돌 6단 반발을 하고요. 끊습니다. 끊어서 이어주고, 이때 이제 흑이 요 가운데 두 점을 잡고 싶지만 이걸 잡다가 보면은 저 상변에 있는 흑도 좀 위험해요. 한번 막아놓고 이렇게 살아가자고 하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흑이 중앙에 있는 백 두 점을 잡는다면 어떻게 될까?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는 게 좋겠죠.
일단은 백이 저 위에 있는 흑을 공격하기 위해선 집의 크기를 줄여야 돼요. 궁도 줄이기 하나 하고요. 흑이 한 칸을 뜰 때 한번 막아갑니다. 자, 아직 못 살았으니까 계속 다 받아줘야죠. 이때 이제 백은 한 번 정도 지켜줄 거예요. 왜냐면 이걸 찝어서 요 8번, 9번 위아래 양쪽 끊어가는 약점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귀에 있는 흑돌을 잡으러 가자. 이거는 백의 입장에서도 솔직히 부담이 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잡아놓게 되는 거고요. 흑이 만약에 살아가면 여기서 선수를 잡아서 상변 쪽 이 정도 벌리만 하더라도 흑이 가운데 두 점 얻은 거에 비해서 이 위쪽이 다 막혔잖아요. 여기가 다 막혔고 이 한 점까지 잡혀서 엄청 두터운 상황에서 이 공간을 다 백이 가져가니까 요 두 점 잡은 거 치고 흑의 손해가 너무 커 보이죠. 그쵸? 그랬기 때문에 이걸 잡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걸 잡았는데 흑이 상변 쪽으로 온다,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백의 세력을 견제를 한다 하면은 이걸 젖히고 들어갔을 때 이 치중수, 이것 때문에 흑이 아직 못 살아 있거든요. 좀 많이 위험해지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흑이 중앙 쪽을 지키지 못했고요. 일단은 상변을 살아가자 합니다. 여기서 한번 나오고 젖혀서 조금 복잡해요. 그 다음에 꽉 이었는데, 자, 지금 흑과 백별들이 막 단수가 되어 있어요. 이때 흑이 이렇게 늘어줍니다. 사실 여기 이 위쪽을 이렇게 젖히고 백이 뚫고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흑이 정말 정말 두고 싶은 자리는 바로 여기에요. 중앙에 이런 거 하나 따먹는 것들은 요 가운데 있는 흑 4점만 안 죽는다면 별거 없거든요. 이거는 이 1번째를 뻗어서 나가는 게 이 상변 쪽, 변 쪽의 공간이 흑집이 되느냐 백집이 되느냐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나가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 곰곰이 이제 검토해보고 생각해보니까 이런 수들이 있더라고요. 일단 중요한 건 이쪽 방향을 백이 밀고 나갔을 때 흑이 이걸 따내서 중앙 쪽을 둬서 버틸 수만 있다면 좋겠는데 여기가 참 위험해요. 왼쪽이. 특히 여기를 이렇게 젖히고 나오면요, 그냥 따낼 수 없잖아요. 이거는 회돌이 당하면서 흑이 상당히 위험해지죠. 자, 조금 더 가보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위에 있는 돌이 잡히게 되면 결국 귀 쪽도 위험해지니까. 그쵸? 자, 이렇게 회돌이가 걸리기 때문에 3번은 흑이 못 따요. 당연히 흑은 여길 나와야 되고 백이 따라서 나갑니다. 그때 따내겠죠. 그럼 이런 자리들이 다 선수가 듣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폭 쉬어가지고 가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근데 6번을 미리 하지 않고 일부러 여기를 먼저 할 거예요. 왜? 흑이 위쪽에 있는 백을 공격을 가고 싶어도 이쪽 방면에 돌이 있는 것과 없는 거는 백이 여기가 요게 선수가 들어요. 요걸 끊어서 나가고 잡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흑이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지키면 건너붙이고 끊을 때 여기를 이쪽을 받아주면 흑이 잡히죠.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지켜야 돼요.
그죠? 그래야 끊을 때 이렇게 해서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건너붙이고 끊고 하면서 이걸 받았을 때 여기가 이 14번, 15번의 교환들이 없다면 백이 이런 걸 이렇게 젖히고 나왔을 때 생각보다 좀 많이 위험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백을 공격을 하기 위해서라도 자, 이런 장면에서 이런 수단들을 조금 활용을 해 놓을 수밖에 없어요. 7번과 8번. 그걸로 인해서 9번 자리를 자연스럽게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백은 끊어가게 될 거고요. 그 후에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 왼쪽에 있는 흑돌과 위쪽에 있는 백돌의 수상전이 걸리거든요. 그 수상전의 결과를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냥 설명 없이 자, 건너붙여서 끊고 이렇게 둡니다. 이건 못 뻗어요. 막혀서 잡히니까. 이렇게 버텨야 되고요. 자, 한 번 더 밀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왜냐면은 요쪽 젖히고 막 이런 거 뻗어가지고 이런 거 치고 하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젖히고 이런 데 밀어가는 것들도 선수가 듣거든요. 위쪽에 돌에 대해서. 그래서 18번 정도까지도 다 선수 활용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을 따냅니다. 따내기 전에 이런 거 하나 젖혀놔야죠. 따냅니다. 그럼 이제 흑은 이렇게 메어갈 거고요. 찌르고 뭐 단수 치고 메어가겠죠. 근데 여기서 바로 안 메어가고 이렇게 그냥 중앙 쪽을 도도 수상전에서 이기더라고요. 이거 메우고 하려면은 일단 요렇게 요 자리가 급수인데요. 한번 메워볼까요? 요거 가려면은 먼저 지켜줘야죠. 자, 지킬 거고요. 메워갑니다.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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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결국 흑이 수가 안 되죠. 이렇게 수가 잘 안 돼요. 여기서 백이 안 둬도 되는 거니까 사실 두 수나 앞서 있는 거예요. 또 중간에 백이 28번도 한번 손을 뺐고, 그러니까 수상전 자체가 흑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백을 잡으러 가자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사실 흑이 이 자리 여기를 너무너무 두고 싶은데 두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하네나오키 구단이 요 중앙 쪽을 한번 지켜줬고요. 이때 이세돌 6단 한번 밀고 나와서 요거는 요석이니까 살아가야죠. 자, 밀고 한 칸을 뛰고 흑이 오쳐서 왼쪽을 지켜줍니다. 자, 이제 중앙 쪽은 다 처리가 됐어요. 이제는 백이 저 상변 쪽을 처리하면 되는데, 가장 무난하게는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막아서 틀어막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상변 쪽으로 어느 정도 벌림을 하면서 모양을 갖춰가는 이러한 전개였어요. 그런데 이세돌 6단 밑으로 단수를 쳐서 이어버립니다. 자, 오른쪽을 밀고 나가버리면은 이제 수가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귀 아직 못 살아있거든요. 흑이 이걸 막았고요. 여기서 끊어서 귀를 잡고 그냥 살아버려요. 백이 어쨌든 백도 지금 전체가 다 집이 없기 때문에 빨리 살아가자 한 건데 요 세 점을 잡았죠. 잡은 상태에서 이걸 뛰어나오게 되니까 이 전개가 결과가 흑이 약간 유리해졌습니다.
왜냐면 결국 좌변부터 시작을 한 이 전투였는데요. 백이 이걸 먹었어요. 이걸 먹고 흑이 오른쪽을 차지했죠. 집은 백집이 좀 더 커 보이는 것 같지만 여기가 단단해졌기 때문에 요 상변 쪽 요 공간이 다 흑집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해서 흑집과 왼쪽에 귀쪽에 백집을 보면은 당연히 흑이 집이 많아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왼쪽 요 공간을 차지를 한 건데, 그게 이제 흑이 요걸 따라 나오면서 가운데 있는 백을 조금 공격하는 느낌이 좀 많이 강하게 들거든요. 그래서 흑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집이 조금 앞서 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우상귀 굳힘도 있고요. 자, 그래서 하네나오키 구단의 기분이 지금 상당히 좋았을 거예요. 자, 이때 백이 여기 한번 뛰어나오고요. 붙여놓고 한 칸을 뛰어서 저 상변 쪽으로 나오지 못하게 지켜줍니다. 여기서 이세돌 6단 붙이면서 이제 흑과 싸우자고 하는 요 진행들을, 전투를 걸어가요. 끊어가고요. 늘어줍니다. 흑이 반발하기는 조금 겁이 나죠. 단수치고 이렇게 뚫었을 때 흑도 뚫어야 되는데 잘못하면은 요 왼쪽에 있는 흑돌 전체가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다 죽으면 안 되니까. 자, 당연히 이거 늘어줘야 되고요. 흑이 뻗을 때 같이 늘고 백도 늘어주면서 전투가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쉬어가는 전투들, 요쪽을 강하게 만들어가면서 우변에 있는 백을 또 조금 약하게 만들고 있죠. 그리고 중앙에 있는 백돌도 약하니까 뛰어나오고요. 뛰고 뛰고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네나오키 구단이 이 여기를 붙여가면서 요 백과 싸워가고 또 이제 왼쪽에 있는 흑돌을 안정시켜가자 했는데, 그냥 무난하게 둔다면 그냥 이런 한 칸 정도로 둘 수가 있을 거예요. 다음에 백이 왼쪽을 가면은 오른쪽을 막아가면서 요 위에 있는 백이 더 많이 약해지니까 집도 쉽게 나죠. 그러니까 사실 여기를 뛰어 들어올 텐데요. 그때 뭐 나를자라든지 눈목자라든지 이런 두 칸 정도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서 요 백과 싸워간다면 흑이 괜찮거든요, 흐름이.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꼬이기 시작합니다. 붙였고요. 한 칸, 혹 이렇게 한 집 만들고 찔러서 끊어갔어요. 자, 이때 나가지를 못하죠. 자, 요거를 사실 나가고 싶은데 이 돌이 점점 무거워지고 오른쪽 약점도 있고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 어차피 나가봤자 더 많이 더 크게 잡히고, 이렇게 단수를 한번 치고 따낼 때 약점이 생기는데 하네나오키 구단, 멋진 급수자리 한 방을 먼저 땅 때려버려요. 정말 좋은 수였어요. 자, 뭐냐면 지금 약점이 있는데 이걸 그냥 지키기에는 백이 콱 틀어 막아가는 이 자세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막는 순간 여기에 밑에가 다 집이고요. 또 받아줘야 되고 이런 거 활용 다 당할 거고요. 막으면 오른쪽으로 살아가겠죠. 이렇게 됐을 때 백이 단단한 모양 가지고 뭔 짓을 할지 몰라요. 그죠? 이 중앙에 있는 흑을 공격하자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집으로도 너무 흑의 입장에서 손해가 되다 보니까 이걸 먼저 두는데요.
흑의 약점이 있잖아요. 백이 오른쪽을 끊어서 두기에는 요 백이 아직 못 살아 있어요. 그쵸? 이게 위험하니까 잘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쳐서 치고 나가기에는 결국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여기까지 밀린단 말이에요. 흑이 그냥 살아있죠. 이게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제 흑은 왼쪽에 있는 돌만 안정시키면은 끝나는 거예요. 지금 집으로 백이 아무런 이득을 보지 못하고 이 전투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세돌 6단이 일단 한번 참아둡니다. 한번 왼쪽을 뻗어가고요. 흑이 호구를 치면서 약점도 지켰고 아래쪽도 백이 바로 막아가지 못하게 막으면 끊어가는 단수가 생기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하변 쪽에서 완벽하게 집으로는 백을 따돌려 버립니다. 즉 이세돌 6단이 집으로는 이제는 흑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요 왼쪽에서 흘러나온 이 흑돌, 이 흑돌에 대한 공격밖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세돌 6단이 여기서부터 이제 흑을 잡으러 가자 합니다. 이 바둑은요, 지금 백이 이 흑을 잡으면 이기는 거고요. 당연히 못 잡으면 집니다. 딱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사실 다들 예상하고 있겠지만 이세돌 6단이 하네나오키 구단은 아주 제대로 이 떡실신을 시켜버리거든요. 자, 어떻게 공격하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여기서부터 공격하고요. 흑이 이어줍니다. 자, 여기서 왼쪽을 한번 따내요. 지금 요 중앙 쪽은요, 흑, 이 공간이 흑이 무조건 선수예요. 요 백돌에 대해서. 그쵸? 그러니까 절대로 끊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백이 한 점을 이렇게 선수를 잡는다 이런 것들이 다 안 돼요. 여기에 그냥 이어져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여기에 지금 거의 한 집이 만들어져 있죠. 왜냐면은 다음에요, 이게 지금 흑이 이렇게 두는 자리가 또 선수가 들어요. 그쵸? 백이 이어줘야죠. 이게 완벽하게 한 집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다음 턴에 흑이 요거 하나만 따면 무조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세돌 6단이 요거 하나를 따서 이제 흑을 전체를 다 잡으러 가자 했던 건데요. 여기서 이수가 문제였습니다. 지금 흑이요, 이걸 살리려면 여기가 아니라 이쪽을 치받았어야 돼요. 이랬으면은 아마 하네나오키 구단이 이 바둑에서 마지막에 웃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받아준다면은 젖히는 순간 그냥 살았죠. 젖혀도 이렇게 해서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 두 집 나서 살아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선 여기를 둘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때 뚫어버리는데요. 이걸 뚫었을 때 이걸 찌르고 여기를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가운데가 잡혀서 흑이 살아가 버리니까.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이 5번 자리가 이렇게 선수라고 들으면 여기를 백의 입장에서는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8번 쪽이 양단수가 되니까. 그럼 결국 3번 자리 이렇게 나갔을 때 백이 또 문제는 흑이 이쪽을 갖다가 갈라 나오는 것도 지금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왼쪽을 뚫고 들어간 상황에서 여기도 백이 지켜야 되고 여기도 지켜야 돼요. 그죠? 이게 지금 백이 되게 어려워요. 이걸 지켜버리면은 이렇게 갈라 나왔을 때 이 오른쪽에서 타고 나온 백돌과 요 위에 있는 백돌, 이런 게 지금 다 얽혀버려요. 너무 쉽지가 않죠. 그렇다고 이쪽 방면을 뭔가 이렇게 단단하게 막아서 다음에 이걸 끼워서 끊어가는 거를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흑이 또 찌르고 이런 식으로 선수를 해버립니다. 백 약점을 지켜야 될 거고요. 여기가 선수가 듣기 때문에 흑에게는 약점이 없어요. 그리고 이걸 젖혀서 왼쪽에 있는 백을 잡아버리고 살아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죠. 뭐 이 백이 이걸 젖혀서 끊고 패를 해서 살아가자 할 수도 있겠지만 흑의 입장에서는 살아가자고 하는 자체 패감들이 계속해서 어딘가 뭐 이런 데도 어디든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패는 사실상 백의 입장에서 이기기가 좀 어려운 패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게 하네나오키 구단의 거의 패착이었습니다. 이걸 붙인 다음에는 사는 수가 잘 안 나왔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붙이고 잇고 이어줍니다. 자, 한 칸을 띄고 이세돌 6단이 계속해서 잡으러 가자고 해요. 지금 한 집밖에 없는 상황. 이때 붙여서 당겼고요. 백이 한번 호구자를 들어왔어요. 자, 찝어가니까 약점이 있죠. 하지만 이쪽을 다 받아줄 수가 없어요. 다 받아주면은 이런 데만 받아주면 흑이 젖혀서 왼쪽에서 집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안 되죠. 그래서 당연히 백은 여기를 뻗어서 흑의 집을 없애고요. 이때 흑이 당장은 못 끊습니다. 자, 찝고 못 끊죠. 왜냐면은 요거를 그냥 끊어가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잡히기 때문에 당장은 안 돼요. 그래서 하네나오키가 여기서 이걸 들여다보고요. 이럴 때 찝어서 왼쪽 오른쪽 둘 중에 하나 끊어가자, 맛보기다 라고 하면서 백을 위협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장면에서 백이 되게 위험해 보였지만 백에게는 타개의 수단이 있었어요. 자, 오른쪽을 한번 이어주고요. 찌르고 여기를 젖혀갑니다. 이렇게 젖혀가게 되니까 이제 흑이 난리가 난 거예요. 자, 끊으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요걸 치고 잡아버리죠. 자, 물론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요, 흑은 이걸 단수를 쳐서 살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두 집을 만들고 살 수가 있어요. 문제는 이렇게 살면은 원래 하변 쪽이 아까 흑이 뚫고 들어가서 이 하변의 공간을 백집이 아니라 흑집으로 거의 만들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거의 다 백집이 됐고요. 거기다가 선수를 잡아서 백이 이쪽을 뛰어 들어가게 되면 이 아래쪽에 있는 흑돌 전체가 또 위험해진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살긴 사는데 살고 바둑이 또다시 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 수가 없었고요. 이걸 이어서 버팁니다. 자, 백이 단수를 치니까 젖혀 이어가지고 귀를 잡자고 한 거예요. 자, 백의 입장에서 지금 죽었거든요. 이걸 밀고 나가도 지금 자동차 오공이라 이거 죽어있는 궁도죠. 자, 이 아래쪽에 있는 흑돌과 수상전을 하고 싶어도 수 자체가 안 돼요. 흑이 5수, 요 백은 몇 수일까요? 이런 건 4수예요. 자, 메울 때 보통 이렇게 치중부터 갑니다. 여기에 여기든 여기든 이런 거 젖혀봤자 막으면 어차피 다음에 요게 두 집 만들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치중을 어차피 가야 돼요. 그래서 괜히 이런 거 따먹히고 막 약간 폐 모양 나고 이런 게 싫기 때문에 항상 이런 모양들은 여기나 여기나 치중부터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은 4수, 흑은 흑 하나 둘 셋 넷, 흑도 4수인데 지금 흑이 지금 먼저 갔으니까 백은 이제 3수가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상전에서는 당연히 흑이 한 수가 빠릅니다. 그쵸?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죽어버리면 이 오른쪽에 있는 흑이 설령 죽는다 하더라도 귀가 지금 다 나가버렸기 때문에 흑이 엄청 유리해지겠죠. 자, 하지만 이세돌 6단 타개책이 있었습니다. 뭘까요? 이 백돌을 살려가는 타개책. 바로 여기에요. 일선을 가만히 내려 뻗은 거예요. 자, 흑이 치중을 갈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정말 구질구질해 보이지만 일선으로 이걸 넘어가요. 자, 이렇게 넘어갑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자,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백을 살려줬는데 이걸 이어서 가운데 백 5점을 잡고 살 수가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 오른쪽에서 또다시 터지는 거예요. 따내고 이을 때 탁 막아버리면 이 아래쪽에 있는 흑돌들이 전체가 다 죽거든요. 왼쪽이 살아가는데 이 밑에가 다 죽으면 어차피 이 대마가 전멸한 거랑 똑같기 때문에 백이 많이 이깁니다. 그래서 자, 하네 나오키가 자, 여기서 이 5점을 못 살리고요. 일단 요걸 이어서 아래쪽에 있는 백돌과 수상전을 하자고 해요. 자, 근데 수상전이 안 되겠죠? 자, 들여다봐서 하나 활용해 놓고요. 젖혀갑니다. 그리고 끝났어요. 자, 여길 막아가면 이렇게 아래쪽을 뻗었을 때, 자, 보세요. 메워볼까요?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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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렇게 해서 흑이 그냥 죽죠. 근데 지금 이걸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손을 빼더라도 이렇게 따내더라도 이게 수가 안 돼요. 흑이. 그죠? 이 8번도 안 둬도 돼요. 또 손 빼고 다른 데 가도 메웠을 때 어차피 이게 빅이 되기 때문에 두 수나 지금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고요. 결국 실전은 이쪽을 젖혔는데요. 이거는 막으면 이렇게 패를 하자 이 뜻인데 백이 막지 않고 오른쪽을 나가서 쭉 뻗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흑이요. 여길 잇고 하나, 둘, 세 번을 다 자기 수를 메워야 되는 거예요. 백을 잡으려면. 거기다가 바깥에 넷, 다섯, 여섯 수가 있죠. 근데 백은 하나, 둘, 세 번만 두면 돼요. 그러니까 세 수나 차이가 나요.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실전 진행을 보면은요.
젖히고 이렇게 꼬부렸을 때 여기서 흑이 돌을 거둡니다. 하네나오키가 이쪽을 이어준다면 왼쪽에서 흘러나온 흑돌은 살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요 오른쪽까지 아래쪽에 있는 흑돌이 전체가 다 죽어버렸죠. 왼쪽보다 못하지만 밑에 있는 흑 대마들도 너무 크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차피 안 되고, 또 흑이 이거 살아가면 이거 따내서 흑이 전체가 다 죽기 때문에 어차피 안 됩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 너 뭐 살릴래 했지만 하네나오키는 안 살릴래 하면서 돌을 거둡니다. 154수 만에 이세돌 6단이 100불계승으로 끝난 바둑이 됐어요. 자, 일본의 희망 하네나오키 구단의 대마를 포획하면서 이세돌 6단 8강에 진출을 했고요. 8강에서 고바야시 사토루 구단을 상대로 4강 진출을 다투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바둑은 여기까지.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